라이트 쎈 행렬 1391번 해설하겠습니다. 1391번. 두 2차 정사각 행렬 A하고 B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할 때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좌변을 원래 전개하면요. A제곱 더하기 AB 마이너스 BA 마이너스 B제곱이 나오는데 그게 우변에 있는 A제곱 마이너스 2BA 마이너스 B제곱이랑 어떻대요? 같대요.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날려버리죠. 그죠? 그러면 이제 AB가 뭐랑 같아지는 거냐면은 마이너스 BA랑 같아지겠다. 이놈 하나를 우변으로 넘기면 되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요 조건을 얻어내는 이 과정이 아주 중요했겠네. 여기서 AB가 BA랑 같은 게 아니라 AB가 마이너스 BA랑 같구나. 요렇게 얻어낸 조건을 1번이라고 합시다. 그럼 이제 계속해서 기역부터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단해 보래요. 그럼 A제곱에 B제곱 곱한 녀석은 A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잖아요. 맞습니까? 그럼 선생님이 결합 법칙은 곱셈에서 성립한다고 그랬으니까 두 개를 묶어서 얘를 AB의 B로 먼저 바꿔놓으시고 동그라미 1번 조건에서 얘는 A의 마이너스 BA 곱하기 B로 바뀌었죠. 따라왔니? 그러면 마이너스 제일 앞쪽으로 빼버리고 이제 괄호의 위치를 바꿔서 다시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마이너스 AB, AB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따라왔어요?
네.
예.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할 거냐? 얘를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버리고 두 개씩 묶어서 이렇게 봐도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AB 전체보다 제곱이다. 그런데 그냥 AB 전체 제곱이에요? 마이너스 AB의 제곱이에요? 마이너스 AB 전체의 제곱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따라왔니? 예. 그래서 기역은 맞아서 틀렸어. 틀렸어요. 그 다음에 니은으로 갈게요. 이번에는요. A제곱 B제곱이 아까 어디까지 왔냐면 우리가 기역에 의해서 마이너스 AB, AB까지 왔다고요. 맞습니까? 그러면은 다시 자리를 바꿔볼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요렇게 두 녀석 자리 바꾸면 어떻게 돼요? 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BA가 되고 AB가 되고, 맞죠? 네. 그리고 나서 얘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라지고 BA의 AB인데 요번에는 요 뒤에 있는 AB를 또 이렇게 묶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BA에다가 얘가 마이너스 BA로 바뀌어요. 그럼 마이너스 또 앞으로 빼면서 BA, BA가 됐는데 얘네 둘이 또 이렇게 묶을 수 있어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B에 마이너스 BA의 A가 돼요. 그럼 이 마이너스 앞으로 또 나오면 그냥 BBAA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걔는 B제곱 A제곱이랑 같아요. 네, 그래서 A제곱 B제곱은 B제곱 A제곱이랑 같구나. 이렇게 유도할 수도 있구나. 그래서 니은은 참이구나. 따라왔니? 예, 그러니까 조금 이따 쓰시고 한꺼번에 보세요. 그 다음에 디귿이요. 디귿을 보시면은 A-B의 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랑 같은 거냐 물어봤어요. 그죠? 그럼 얘는 원래 A-B 곱하기 A-B잖아요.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순서대로. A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A 플러스 B제곱. 근데 AB라고 하는 녀석이 마이너스 BA랑 같다라고 그랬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A 마이너스 BA 플러스 B제곱이 되고 얘네 둘이 없어져요. 그럼 남는 애가 A제곱 더하기 B제곱만 남아요. 그래서 디귿 같다. 그래서 디귿도 성립하는구나. 그럼 니은과 디귿이 성립해서 결국 옳은 것만 고르시오라고 하면 니은과 디귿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예, 정리하세요. 특별히 그 니은에서 식 어떻게 변형했는지 잘 보세요.